어, 이번 시간은 반응 속도식과 반응 차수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. 반응 속도식은 어떤 거냐? 반응 속도가 반응물의 농도에, 농도에 얼마나 의존하고 있는가? 의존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식인데요. 에이에이 더하기 비비가 씨씨 더하기 디디인데 요 중요한 건 속도를 나타낼 때 반응물의 농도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V는 어떻게 쓰냐? K의 A의 M승, B의 N승에 이렇게 이렇게 속도식을 써. 반응물의 몇 차인지 모르고 이 반응물의 몇 차인지 모르기 때문에 M과 N으로 쓰는데, 그러면 반응 속도 상수라는 게 앞에 있어요. 이게 반응 속도 상수야. 그래서 반응에 따라 고유한 값을 갖고 얘는 온도에 의존하고 있어요. 온도에 따라서만 변하게 되더라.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반응 차수라는 게 있는데 이 반응 차수는 요 위에 있는 M과 N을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A의 차수는 M차, 그죠? B의 차수는 N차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전체 반응 차수는 지수 합처럼 M 플러스 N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해되죠? 그래서 반응 차수는 M 플러스 N차이고, N차고, 그럼 이제 이 밑에 있는 연습하기를 통해서 차수, 반응 속도식과 차수, 뭐 K의 단위까지 한번 해볼 건데요. 반응 속도식은 어떻게 쓰냐? 아까 반응물의 농도와 관련이 있다고 했으니까 반응물은 A고 A와 B가 있죠. 그런데 여기 있는 계수를 위에다 쓰는 게 아니라 이 계수는 실험적으로 찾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. 이 실험 위에 있는 이 실험을 통해서. 그러면 여기다 한번 다시 써볼게요. V는 K의 A M승, B의 N승인데 지금 일 번 실험과 이 번 실험을 비교했을 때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? A의 농도가 두 배 증가했고 여기는 몇 배 증가했냐? 여기도 두 배 증가한 거죠. 그래서 식을 한번 써보면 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은 K의 영 점 일의 M승, 영 점 일의 N승 이렇게 되겠죠. 그럼 밑에 것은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일 때 K의 영 점 이의 M승, 영 점 일의 N승이에요. 이 두 개를 나눠주는 거야. 그럼 이렇게 나누고 <clears throat> K는 없어지니까 이분의 일의 M승에 얘는 이분의 일이 되겠죠. 얘랑 얘랑 하면 십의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십분의 일이, 십분의 오니까 이분의 일. 그럼 M이 얼마가 나온다? 아, 일이 나오구나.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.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? 두 번째 실험을 통해서. 근데 이거는 이렇게 계산을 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얘가 두 배 증가할 때 얘가 두 배 증가했으니까 일 차식이 되는 거죠. 이해돼요? 그래서 M이 일일 수밖에 없는 거고. 그럼 여기서 얘는 일정한데 얘가 두 배 증가했잖아? 근데 여기서 얘는 몇 배 증가했어요? 네 배 증가했죠.
두 배에서 네 배로 증가했으니까 얘는 어, B의 몇 차가 되냐? N이 이 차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찾을 수가 있어요. 아니면 잘 모르겠으면 위에 것처럼 식을 써보면 되죠. 그래서 M이 일 차고 N이 이 차니까 A에 대해서 M, M차, 일 차고 얘는 이 차구나. 그럼 총 반응 차수는 몇 차가 되는 거예요? 총 반응 차수는 삼 차가 되겠죠. 삼 차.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식을 써보면 V는 K에 A의 일 승, B의 이 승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이제 속도를 한번 써보면 속도는 단위가 뭐겠어요? 여기서는 농도분의 이렇게 되는 거야. Sec, 시간분의 변화량, 농도의 변화량이니까. 그런데 이 K는 상수니까 모르겠고 요 단위를 찾는 건데 A 하나면 몰 per 리터가 되겠고 두 개면 몰의 제곱, L의 제곱이 되겠죠. 그럼 얘랑 얘랑 하나 약분하고 약분하면 요거를 이쪽으로 보내면 어떻게 되냐? L의 제곱, 몰 제곱, sec 이렇게 되겠죠. 이게 K의 단위가 되겠어요. 조금 복잡한데 이 정도. 어? 삼 번? 아? 선생님이 뭘 잘못했을까요? 뭐가 틀려버렸네. 음, 어디가 틀렸을까? 어쨌든 이 부분은 이렇게 쓰는 게 맞긴 한데 A에 대해서 일 차, B에 대해서 이 차니까 총 삼 차죠. 요거를 쓰면 되겠어요. 어? 지워버렸네. 어, 요 선생님이 쓴 거 다시 몰 per 리터 sec가 속도 단위거든요. 그리고 A의 단위는 일 차니까 몰 per 리터, 얘는 이 차니까 몰의, 제, 몰의 제곱, L의 제곱 되겠죠. 제곱식 되니까. 그러면 K 상수의 단위는 L의 제곱 per 몰의 제곱 S 해야, 여기다 이걸 해야 얘가 나오죠. 얘가 몰 per 리터 sec. 그래서 단위는 이렇게 되더라, 이렇게 되겠고, 그 다음 연습하기 이 번을 보게 되면